여러분 안녕하세요. 길음영어수학과의 수학쌤입니다. 더 좋은 콘텐츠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. 부탁드리겠습니다. 이번 동영상은요, 이천이십 건국대 특례수학 기출문제 십오 번입니다. 모든 실수에서 연속인 함수 에프엑스가 다음 조건을 모두 만족시킬 때, 만족할 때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은 얼마냐? 자, 조건이 두 개가 나와 있어요. 가하고 나. 가부터 봅시다. 가는 보니까 integral이 있고 밑에 상수가 있고 위에 x가 있어요. 자, 이런 모양 나오면 딱 뭐 떠올려야 돼요? 뭐 떠올라요? 뭐 떠올려야 돼요? 예, 두 가지 딱 떠올라야 됩니다. 두 가지 뭐가 떠올라야 되느냐? 문제 많이 풀어본 친구들은 바로 떠오를 거예요. 저 x자리에다가 영 한번 대입해보자 라는 거 하고, 두 번째는 뭡니까? 양변을 미분하자. 이게 딱 떠올라야 돼요. 그러면 이제 문제는 쫙 막힘없이 풀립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나의 조건은 가에서 나온 걸 바탕으로 풀어주면 됩니다. 자, 그럼 가부터 해볼게요. 방금 여러분들한테 얘기한 대로 x에다가 영을 대입을 해보는 거죠. 그럼 integral, 자, a부터 a까지 뭐가 됐든 아래 끝과 윗끝이 같으면 integral은 무조건 뭐 됩니까? 예, 영 돼요. 요거 이용하려고 그런 거예요. 여기서 영을 집어넣는다는 건 요 아래 끝을 집어넣는다는 얘기죠. 자, 그러면 좌변은 영이고요. 자, 우변에도 전부 x에다 영 집어넣었으니까 영 더하기 c, c만 남네요. 오, 미지수 하나 이미 해결됐습니다. 다음 두 번째로 뭐 한다고요? 예, 미분하셔야 됩니다. 자, 양변을 미분해 주는데 말이죠. 이렇게 생긴 거 미분하면 어떻게 되는지 공부했죠? 자, 자, 요걸 미분해주면 이게 적분인데, 적분인데 말이죠. 저거를 갖다가 이제 미분해 줄 때 뭐로 미분해 줘야 되냐면 x로 미분해 주는 거예요. dx, d. 자, 그러면 적분했다 미분했으니까 제자리로 가는데 맨 끝에 미분한 게 x로 미분했기 때문에 그냥 저게 제자리로 에프엑스로 나옵니다. 그죠? 예, 그리고 자, 우변을 미분하게 되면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이 에이 엑스 더하기 b, 뭐 c는 상수니까 그냥 날아가겠죠. 이렇게 해서 식이 나옵니다. 그런데 말입니다. 나를 보니까요, 뭐라고 주어져 있어요? 에프 일도 영, 에프 이도 영, 뭐 이렇게 주어져 있네요. 그러면 이제 집어넣어 갖고, 집어넣어 가지고 그냥 열 빼버리면 다 나옵니다. 자, 에프 일도 영, 에프 이도 영이라고 했으니까요. 에프 일 집어넣으면 삼 더하기 이 에이 더하기 비가 영이고요.
자, 이 집어넣으면 사, 삼, 십이 더하기 사 에이 더하기 B도 영이래요. 오케이. 미지수 두 개, 식 두 개 그냥 연립해버리면 미지수 해결됩니다. 빼버리면 마이너스 구 그리고 마이너스 이 에이는 영. 자, A가 얼마가 나옵니까? A는 이분의 구. 딱 정수로 안 떨어지네요. 아, 마이너스 이분의 구죠. A를 넘겼을 경우에 양수가 되면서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나옵니다. A가 마이너스 이분의 구가 나왔으니까 A에다 마이너스 이분의 구를 훅 집어넣어 버리면 결국 이 전체가 마이너스 구가 되고요. 그럼 여기서 B가 얼마가 나옵니까? 마이너스 육인데 넘어가면 육이 돼서 B는 육. 자, 볼게요. C는 영, B는 육, A는 마이너스 이분의 구. 자, 구하라는 게 뭐였죠? A 더하기 B 더하기 C를 구하라는 거니까 세 개 더해버리면 얼마가 됩니까? 이분의 삼이죠. 답이 어디 있을까요? 예, 사 번에 있습니다. 사 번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이 많이 만나봤을 문제입니다. 문제집을 풀다 보면 많이 나오는 거죠. 다시 포인트만 강조를 해드리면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요. integral하고 아래 끝에 상수, integral하고 아래 끝에 상수, 위 끝에 x 이렇게 나오면 두 가지를 얼른 떠올려야 됩니다. 그 두 가지가 뭐예요? 자, 위 끝에다가 아래 끝과 같은 숫자를 집어넣어서 좌변을 영을 만들자. 또 하나는 양변을 어떻게 하자? x로 미분하자. 자, 요 두 가지만 기억하고 있으면 이 두 가지 계산을 하고 나면 그 뒤에 거는 그냥 술술술술술술 풀립니다. 자, 전부 이해되셨죠? 자, 오늘도 문제 푸느라고 고생 많이 하셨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